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그리고 언론인 여러분, 우리는 오늘 분노와 정, 절망을 담아 이 자리에 섰습니다. 정부는 제이 차 추가경정 예산안을 발표하며 영일만대교 건설을 위한 예산 전액을 삭감했습니다. 이에 더 이상 묵과할 수 없다는 판단 아래 오늘 이 자리에 입장을 밝히고자 합니다. 이재명 정부의 영일만대교 건설 예산 삭감에 깊은 유감을 표한다. 영일만대교 건설 예산 천팔백이십일억 원을 전액 삭감한 결정은 단순한 예산 조정이 아니다. 이는 포항시민의 오랜 염원을 짓밟고 국가의 책임을 저버린 심각한 정책 후퇴이다. 불용 가능성이라는 모호한 명분은 명백한 궤변이다. 영일만대교는 제오 차 국토종합계획, 국가도로망계획, 고속도로 건설 계획에 반영된 국책사업이며 국토교통부 역시 노선협의를 진행 중인 착공 가능한 사업이다.